이 여자 누구냐? 아, 그냥 인사 말이다. 의심스럽다. 지금 하루 이틀 만난 사이가 아닌 것 같다. 나는 결백한데 자꾸 이렇게 의심하면 차라리 같이 죽자. 주방 가서 칼을 가지고 온 거야, 남편이. 같이 죽자 우리. 안녕하세요. 푸르른날 채널의 최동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아내의 과도한 의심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되고 위자료 청구도 하고 이혼 합의도 썼는데 합의를 잘 지키지도 않고 했던 그런 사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 의뢰인은 이제 남편분이셨는데요. 이혼에 반대를 하다가 아내의 이혼 소장을 받고 저희 사무실을 이제 찾아오신 분이셨어요. 이번이 세 번째 이혼 소장을 받는 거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사정을 들어봤더니 아내의 이제 의심, 이제 의부증이라고 하죠. 의심이 좀 되게 심한 그런 분이셨어요. 남편이 직장 생활을 하는데 회식을 하고 조금만 집에 늦게 들어와도 여자를 만난 것 같다 라고 의심을 하고, 누구랑 뭐 카톡만 주고받아도 여자랑 주고받냐 라고 의심을 하고 그런 분이셨는데, 어느 날 이제 남편분이 친구들하고 모여가지고 술집에 갔다가 여성 주인하고 이제 얘기를 좀 하고 전화번호를 달라 그래서 이제 전화번호를 줬는데, 남편뿐만 아니라 친구분들이 다 줬겠죠. 사장은 영업 목적으로 이제 그렇게 했겠죠. 뭐 한 이틀 정도 뭐 문자를 보내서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남편이 뭐 답을 했었어요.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놀러 갈게요. 이렇게 주고받았더니 아내가 그걸 본 거예요. 이 여자 누구냐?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냥 친구들하고 놀러 가서 그냥 만난 그냥 술집 그냥 주인이고 다음에 또 오라는 그냥 인사 말이다. 그랬더니 무슨 관계냐? 의심스럽다. 지금 하루 이틀 만난 사이가 아닌 것 같다. 솔직히 얘기해라. 이렇게 따지고 든 거죠. 매번 그런 식으로 싸운 거예요. 수년 동안 그렇게 싸우다가 이혼 소송을 세 번이나 한 거겠죠. 했다가 취하고 했다가 취하고 이제 이렇게 하신 사례였는데, 남편이 이제 세 번째 받은 소장에도 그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술집 여주인과 수년째 외도를 해오고 있으면서 두 집 살림을 해오고 있다. 근데 남편 말을 들어봤더니 이틀 전에 처음 만난 사람이고 막 이름도 모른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장에 또 적혀 있는 말이 뭐 남편이 주머니에서 콘돔을 발견했다느니 막 이런 얘기 있었는데, 자기는 콘돔을 가지고 다닌 적이 없다는 거예요. 계속 의심 때문에 싸우다가 앞으로는 잘해보자 라고 하면서 이제 속초 여행을 갔었대요. 거기서도 와이프가 또 막 외도를 하니 마니 막 이렇게 또 의심을 하길래 이 남편이 너무 억울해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그런 얘기를 하니, 우리 잘해보자고 여기를 왔는데 그렇게 의심하면 차라리 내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서 나는 여기서 뛰어내리겠다 라고 하면서 막 문 열고 뛰어내리려고 하니까 부인이 와서 내가 잘못했다, 나 당신 없이 못 사니까 참아라 그러면서 119에 막 긴급 신고한 거예요. 소방차 나와가지고 진정시키고 이제 돌아갔는데 그 내용이 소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남편이 외도를 하다가 들켜서 재발저린 격으로 자기가 뛰어내리겠다라고 소동을 벌려서 내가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이 와서 남편을 협박죄로 체포를 해갔다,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뭐 경찰이 온 적도 없고 체포된 적도 없고 그런데 그렇게 과장을 한 거더라고요. 이제 여행에 돌아와서 한동안 잠잠했는데 집에서 이제 또 한바탕 또 와이프의 의심병이 또 한번 도진 거죠. 또 집에 하루 늦게 들어갔더니 또 누구를 만나고 들어왔냐, 이번에는 누구냐. 그래서 남편이 우린 안 되겠다, 나는 결백한데 자꾸 이렇게 의심하면 차라리 같이 죽자 그러면서 주방 가서 칼을 가지고 온 거예요. 남편이. 같이 죽자, 우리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같이 죽자라고 했더니 와이프가 이제 112 신고를 한 거예요. 경찰이 와서 칼 들었냐, 그래 칼 들은 거 맞다. 그리고 그게 확인이 되니까 거기서 이제 협박죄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어요. 죄는 되지만 뭐 부부싸움이고 사정상 참작할 만한 그런 사정이 있으니 기소는 하지 않겠다. 그게 이제 한번 봐준다. 그게 기소유예거든요. 물론 이제 칼 든 거 뭐 너 죽고 나 죽자 한 거 잘못이죠. 분명히 협박죄에 해당되는 사안이고 그건 맞아요. 이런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남편은 뭐 그건 맞다고 하더라고요. 칼 들었다. 너무 답답해서 그랬다. 소장에는 뭐 위자료 달라 뭐 이런 얘기 써 있었고요. 남편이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우리는 이제 그만하자. 칼 소동 부리고 나서 이혼하기로 이제 합의를 하고 합의서 썼어요. 우리 이혼하고 재산은 어떻게 어떻게 나누겠다 뭐 이렇게 다 쓰고 끝났는데 와이프가 합의서까지 다 써놓고 소장을 낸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그걸 들고 이제 이렇게 온 거죠. 합의서를 이제 자세히 봤더니 뭐 그냥 이혼하고 위자료나 뭐 재산분할 청구는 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한다 라고 이제 더 이상 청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내용이 다 적혀 있어요. 합의가 다 됐더라고요. 그런데 와이프가 이제 소장을 내면서 혼인관계가 파탄된 원인이 남편한테 있다, 남편이 유책 배우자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위자료 청구를 뭐 한 거죠. 3천만 원 달라. 남편 입장에서는 약간 억울했죠. 이혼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 세 번이나 소송을 하다 보니 결국 이제 이혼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근데 뭐 위자료나 재산분할은 이미 다 합의하고 끝났어요. 이제 살던 집도 와이프 명의로 다 이전해주고, 그리고 현금까지 다 줬어요. 애들 키운다고 하니 그러면 내가 그것까지 감안해서 뭐 8천만 원을 현금으로 다 줄게 하고 다 줬어요. 이미 다 끝났어요. 그랬는데 위자료를 또 달라고 소송을 이제 내니까 남편이 이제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재산 다 주고 다 주고 있는 돈까지 다 줬는데, 그래서 이제 저한테 이제 찾아오신 건데 아내분이 위자료를 받아가지는 못했어요. 재판 과정에서 이미 이제 이 정도의 재산이 다 이전이 됐고 충분히 지급이 됐다. 그리고 위자료는 잘못한 사람이 주는 건데 그럼 유책 배우자가 누구냐 도대체. 남편이 유책 배우자냐? 물론 남편 잘못한 거 있어요. 칼 들고 뭐 같이 죽자 이렇게 한 건 잘못한 건데 와이프 쪽은 잘못이 하나도 없느냐? 잘못은 있죠. 이제 그동안 수년 동안 집요하게 이제 의부증, 의심으로 이 관계를 망가뜨렸기 때문에 아내도 책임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둘 다 잘못이고 뭐 어느 한쪽에 위자료를 줄 상황은 아니다. 이런 걸 이제 제가 소명을 했죠. 그랬더니 이제 재판 진행 과정에서 와이프도 이제 수긍했어요. 너무 과한 욕심을 부렸군요. 그러면서 이제 위자료 청구한 부분은 철회하고 단순히 그냥 이혼만 하는 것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협의이혼 하시면서 합의서 쓰시는 분들이 많죠. 그 합의서는 이제 협의이혼을 전제로 한 것이고, 협의이혼까지 이제 정상적으로 다 마무리가 됐다면 그 합의서도 당연히 이제 효력은 있겠죠. 거기에 뭐 위자료라든가 재산 분할이라든가 이런 뭐 내용들이 들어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 그대로 이행하는 게 맞고 일단은 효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재산 분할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반드시 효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재산 분할은 약간 이제 까다로운 요건들이 있거든요. 이혼할 때 이제 부부가 가지고 있던 그 재산을 공평하게 나누어서 청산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 그걸 보장하기 위한 제도가 재산분할 제도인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뭐 재산분할 청구하지 않는다 라고 한 줄 띡 쓴다거나, 모든 재산은 남편이 갖는다 뭐 이런 식으로 쓴다거나, 앞으로 재산분할 청구하지 않는다, 재산분할 청구권 포기한다, 이런 식으로 쓰면 무효가 될 가능성은 있어요. 법원에서도 그러면 부부 재산으로 어떤 어떤 게 있고, 그동안에 남편의 기여도는 뭐고 부인의 기여도는 뭐니, 이 재산을 몇 대 몇으로 나누는 것이 합당하다고 보이고, 그러니까 여기에 따라서 뭐 요 재산은 이렇게 하고 저 재산은 이렇게 한다 라고 기재가 되면 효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그렇게 자세히 쓰지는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쓴다고 해서 무조건 재산분할 부분에 대해서는 효력이 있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어요. 무효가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무효가 되면 결국은 재산분할 소송을 또 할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심하셔야 되고, 협의이혼 하자 그래놓고 합의서 다 쓰고 뭐 재산도 넘기고 했는데 이혼 안 하고 협의이혼 안 한 거예요. 협의이혼 안 하고 소송을 딱 내버리는 거예요. 이혼 소송을. 그러면 그 협의서는 협의이혼을 전제로 쓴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송으로 왔을 때는 효력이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썼다고 무조건 효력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이제 의부증만 말씀을 드려서 제가 어느 한쪽 편을 드는 건 아니고요. 의처증도 있겠죠. 의부증이 있는 분, 의처증이 있는 분, 이게 서로 부부간에 어떤 신뢰로 부부관계를 해나가야 되는데 의심만 하는 부부들이 있어요. 그게 남편일 수도 있고 아내 쪽일 수도 있거든요. 부부로서 뭐 유부남으로서 유부녀로서 해야 될 행동을 이제 올바르게 하시면 되는데 의심의 빌미를 제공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뭐 회식하는데 뭐 약간 거짓말을 한다거나, 여자도 같이 이렇게 껴서 하는 모임인데 남자만 와 라고 뭐 거짓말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빌미를 제공하는 거죠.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겠죠. 상대방이 의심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할 필요가 있고, 과도한 의심을 하는 쪽도 이제 문제죠. 당연히 상대방이 의심스러운 행동을 해서 의심을 하는 거면 문제는 없는데, 별로 의심스럽지도 않은데 덮어놓고 의심만 하는 경우 있어요. 어딜 나가기만 해도 의심하는 거죠. 누구 만나고 왔냐, 위치 지금 찍어서 보내라, 주변에 지금 동영상 켜, 지금 옆에 누가 있는지 뭐 켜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선을 넘은 거예요. 갈 만큼 간 거예요. 정상적인 부부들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옆에 누가 있는지 동영상 켜, 위치 찍어, 이렇게 하는 부부가 몇 년이나 갈 수 있을까요? 그런 부부들은 이미 선을 넘은 거예요. 그러면 빨리 정신 차리셔야 돼요. 우리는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상담을 받아보거나 문제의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대화를 해야 되겠죠. 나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의심스러운데 당신이 그걸 해결해줘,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해결하지 않고 덮어놓고 의심하고 덮어놓고 뭔가 위치 보내라고 강요하고 하면 오래 가지 못하겠죠. 결국은 이제 파탄으로 가는 거니까 정말 이혼하기 싫으시면 그 문제 빨리 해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의심스러운 행동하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거짓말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실제로 많이 봤고요. 그런 사건들이 실제로 이혼으로 많이 이어지고요. 예를 들어서 뭐 남편이 두 집 살림을 하는데 얘기 안 하고 아내를 이제 속인다. 그거는 신뢰관계가 이미 무너진 거잖아요. 그런 것들은 빨리 확인되셨으면 빨리 정리하셔야죠. 미련 갖지 마시고 그런 분들은 한 번 외도하면 두 번, 세 번 또 하거든요. 그거 쉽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빨리 입장을 정하셔야 돼요. 빨리 쳐내거나 아니면 외도하지 않도록 내가 끝까지 같이 갈 자신이 있으면 뭐 이혼하지 않아도 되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건 어려우니 <laughs> 네, 안 되겠다 싶으면 빨리 정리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오늘은 이제 과도한 의심으로 인해서 이혼하게 된 부부의 사례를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의심을 하면 어떻게 되고 또 의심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또 어떤 또 행동을 하고 뭐 어떤 조심을 해야 되는지 얘기를 같이 나눠봤고요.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